아, 오케이. Ready, go! 이야. 이야, nice. 이야, 세다. 오케이. 자, 오케이. Ready, go! 야, 안 넘어가, 안 넘어가. 야, 진짜 세. 이야.
네, 찍고 있어요.
해. Ready go? 이 동생은 해봤어?
네.
중삼인데.
아, 이쪽 분은 해봤는데 이쪽 분은 안 해봤어요.
해봐.
아,
중삼인데 중학생이지만 아니야.
아, 그 아까 승재랑 하는 거 봤는데 승재 넘어가더라고요.
네, 중삼인데.
어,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오.
와.
<laughs> 어, 약간 좀 위험한 것 같아. 형, 왼쪽 분이 중삼이시래. 중삼이시래. 어. 진짜 괴물이야. 근데 사이드가 엄청 세시다. 손목이 따여도 사이드로 다 맞고 느낌. 아, 나 오른쪽 분이랑 저번에 한번 해봤었거든? 근데 손으로 안 돼. 너무 세, 사이드. 고찰 중이야.
쉬는 스타일이 송열 원장님.
약간 스타일도 그렇고, 약간 하실 때 보면은 좀, 진짜 약간 좀 연상이래. 어우. 그러니까. 우와.
와.
오른쪽 분 사이드가 진짜 세다. 와.
자, 찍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
이기고 퍼포먼스.
오! 오! 고! 오! 오!
와.
고! 오! 아!